7월 28일 라디오금천 뉴스라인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7월 17일 금천구 시흥2동 한 주민이 화장실에서 수돗물 유충이 발견됐다고 금천구청 민원 게시판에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최근 인천 서구에서 시작된 수돗물 유충 사건이 금천구에서 발생하지 않은가 우려가 컸는데요. 23일 남부 수도사업소에서는 수돗물에서는 유충이 발견되지 않았고 화장실에서는 유충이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민원인은 시흥2동에서 거주하고 있고요. 일반 주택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3층짜리 주택이 있고요. 화장실 샤워기를 틀었는데 5마리가량의 유충이 욕실 바닥에 나타났다. 해서 가족 모두가 살펴봤고 사진을 찍지 못했지만 날씨가 더워서 그렇게 나왔나 보다 하면서 이렇게 흘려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인터넷에서 찾아보니 자신이 발견한 유충과 너무나 유사한 유충이다라고 봤고요. 그래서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수도사업소는 7월 18일과 19일 방문했고요. 첫날에는 해당 민원인의 거주 화장실에 방문해서 거기 냉수를 확인했고요. 그리고 화장실에서 세면대에서 2마리, 그리고 사단물 그 수돗물 꼭지 쪽에서 한 마리에서 총 3마리의 유충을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날 29일에도 나와서요. 그 해당 민원인의 집에 주방, 그리고 온수의 냉수, 온수, 냉수, 온수 네 군데와 그리고 인근의 지역에 있는 마당에 있는 수도, 그리고 인근에 있는 세 군데, 총 9군데에 대해서 수질을 검사했습니다. 그리고 이 수질을 서울특별시 물연구원을 보내서 유충이 있는지까지 검사를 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유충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수도사업소는 일단 당부를 드리는 것이 현재 화장실이나 아니면 집에서 방충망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게 날벌레나 이런 것이 들어와서 화장실에 알을 깐다고 합니다. 그 알을 까면 그것이 애벌레로 바뀌는 과정이기 때문에 화장실이나 배수구, 하수구 등에서 주기적인 소독을 실시해 줄 것을 요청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환경부는 서울시 정수센터를 긴급으로 점검을 했고요. 이 건 전에 인천 서구 사건의 발견 통해서 서울시 정수센터도 이렇게 검사를 했고요. 검사 결과 유충에서는 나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소식입니다. 지난 금요일이죠. 7월 24일 금천구 39번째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독산 1동에 거주하고 있고요. 이 확진자는 7월 17일 발생한 관악구 139번째 확진자의 접촉자로 밝혀졌습니다. 이 확진자는 타 지자체에 있는 회사에 출퇴근을 했고요. 출퇴근 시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했고 인근에 있는 마트나 아니면 이런 가게를 갈 때도 마스크를 꼭 착용해서 추가 접촉자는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이 3명이 있는데요. 동거가족 3명에 대한 검사를 실시했고요. 27일 최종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금천구가 코로나가 다시 재확산되는 분위기에 따라서 취약계층에게 마스크 40만 장을 무료로 배포한다고 밝혔습니다. 40만 장은 상당히 큰 규모인데요. 일단은 기초생활수급자, 그 차상위 계층, 그리고 한부모 가정 등 저소득층, 그리고 취약계층 13,000명에게, 그리고 1인당 KF94 마스크를 27매씩 배부를 하고요. 사회복지시설에 주거하고 있는 70명에게는 1인당 50매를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이에 앞서서 13,000명에게 그러니까 지난 3월부터 1차, 2차에 나눠서 총 23매씩 30만 부를 배부한 바 있고요. 이번에 다시 한번 40만 부를 배부한다고 합니다. 이런 자세한 사항은 금천구 동주민센터, 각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안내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육아 소식인데요. 요즘 그 집에만 있으니까 층간소음이 때문에 심하잖아요. 밖에 나가면 또 마스크 써야 되니까 힘들고, 그래서 집에서 뛰어라 하기에는 좀 어렵고, 그래서 지금 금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실내 놀이터를 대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아무런 걱정 없이 뛸 수 있게 하는 건데, 이게 실내 놀이터 같은 거는 뭐냐면 에어 바운스입니다. 그래서 에어 바운스에서 이렇게 에어매트처럼 바운스로 해서 이걸 대여해 주는 건데요. 대여 기간은 총 6일 동안 대여를 해주고요. 매주 수요일 수령해서 월요일에 반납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영유아의 안전한 놀이를 통해서 에어바운스 정상작동 여부를 확정을 하고 확인하고 대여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단, 이 에어바운스는 실외나 아니면 물놀이에서 사용 불가하고 꼭 가정에서만 사용할 것을 당부드렸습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시고 싶은 분들은 금천구 육아종합지원센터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예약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금 육아보육지원센터에서는 찾아가는 장난감 배달 서비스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쪽으로 전화 문의나 홈페이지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좀 문화 소식인데요. 금천문화재단이 여름철을 맞아서 두 차례의 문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내일입니다. 내일 7월 29일 수요일 낮에 12시 30분 금천구청 지하 1층 성큰광장 아시죠? 금나래 아트홀과 금천구 본청 사이에 있는 그 공간에서 낮 시간에 덕분에 콘서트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좀 수고를 많이 하신 그 금천구청, 금천구 보건소 직원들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펼쳐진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금천 교향악단이 와서 좀 무대를 꾸립니다. 1, 2부로 나눠서 현악 4중주 그리고 금관 5중주를 할 예정이니까 혹시 지역 주민들도 한번 10시 30분에 내일이죠. 한번 내가 음악을 한번 즐겨보겠다 싶으시면 금천구청으로 찾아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하는 또 다른 소식인데요. 문화재단이 이번에는 발레를 공연합니다. 8월 29일 다음 달인데요. 좀 시간이 남았는데 예약은 벌써 시작이 됐습니다. 다음에 한여름밤의 꿈이라는 발레 공연을 금나래 아트홀에서 개최되고요. 8월 29일 토요일 오후 1시와 5시 두 차례 진행됩니다. 예약은 7월 23일부터 진행이 됐고요. 금천 문화재단 또는 아니면은 인터파크에서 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여름밤의 꿈이란 것은 셰익스피어의 대표적인 희곡이고요. 그것을 가족 발레 시리즈를 만들어서 지금 보여주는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공연 시간은 총 70분이고요. 5세 이상이면 관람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석 10,000원의 관람료가 있는데요. 금천 구민이나 청소년은 20%, 그리고 재단 기획 공연 티켓 소지자는 25%, 3인 이상 가족은 30%, 그리고 15인 이상 단체나 65세 이상의 어르신, 장애인, 문화놀이 복지카드를 소지한 분들은 50%의 할인이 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금천문화재단 홈페이지 또는 인터파크 티켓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문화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그러니까 코로나 관련해서 지금 일자리를 잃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청년 같은 경우는 아르바이트를 많이 하셨는데 아르바이트를 많이 이렇게 사퇴, 아르바이트를 위해서 쫓겨나거나 아니면 아르바이트가 중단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는데요. 이들을 위해서 서울시가 좀 청년 일자리 사업을 좀 진행해서 5,000명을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청과 협력해서 학생들의 마스크 착용 지도 또는 발열 검사 아니면 시설 소독 같은 활동이나 원격 수업 지원 업무 등을 좀 해서 학교 현장에 투입됐는데요. 지금 7월 27일부터 5개 사업 분야로 해서 모집을 시작합니다. 일단 채용되면 3, 4개월 정도 진행이 될 건데요. 5개 분야는 첫 번째 청년 매니저 희망 일자리 162명, 학교생활 지원 3,716명, 자치구 청년 희망 일자리 812명, 자기 주도형 희망 일자리 100명, 청년 디지털 소셜 임팩트 희망 일자리 210명입니다. 그래서 각 분야가 있으니까 우리 청년 여러분들 혹시 신청하셔서 일자리를 얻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죠. 7월 27일이 무슨 날인지 혹시 아십니까? 어제는 정전협정, 6.25는 아시지만 7월 27일은 잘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정전협정 67주년을 맞는 날입니다. 아직 정전이라고 종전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종전은 전쟁이 끝나는 거고 정전, 휴전이죠. 휴전협정 67주년인데요. 67주년을 맞아서 서울시가 서울시민 1000명을 상대로 해서 남북관계 현안에 대한 인식조사를 실시했습니다. 그 내용인데요. 일단은 전체 응답자 중에서 79.2%가 현재의 긴장 상태가 유지될 것이다 또는 악화될 것이다 라고 좀 예상을 했습니다. 좀 현재 분위기가 그렇게 느끼는 것이라고 좀 나타나는 것 같고요. 앞으로 개선될 것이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15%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의 분위기, 북미 남 간의 분위기에서 화해 모드가 정말 쉽지 않겠구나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북관계의 긴장 완화를 통해 완화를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라는 질문에는 첫 번째가 43.8%가 북한의 핵 문제, 그리고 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북미 대화가 재개되어야 된다고 좀 지적을 했고요. 두 번째로는 31.8%인 남북 정상회담 개최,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북 전단 살포 금지법 입법화 및 단속 강화가 14.3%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일단은 북미 간의 대화가 필요하고 남북 간의 대화가 필요하고 그리고 자극하지 않는 대북 전단 살포를 금지해야 된다라고 일단은 서울 시민들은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통일 인식에 대해서는 남북 간 철저한 준비를 통해서 서서히 통일을 해야 된다라는 입장이 54.2%로 가장 높게 나왔고요. 또 이제 이거 새로운 건데 남북의 교류가 자유롭게 된다면 굳이 통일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이유도 30.1%가 나왔습니다. 굳이 나라처럼 유럽처럼 이렇게 국경을 맞대고 서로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고 긴장이 없다면 굳이 통일 안 해도 되지 않겠는가라는 퍼센티지가 많이 올라가고 있어서 아마 이거는 점점 이렇게 분단이 오래됨에 따라서 나타나는 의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대북전단과 관련해서는 지금 중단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주신 게 67.4%, 그리고 계속해야 된다는 18.6%가 해서 일단은 중단해야 된다는 의견이 좀 앞질렀고요. 그리고 남북관계에서 이런 긴장하에서 지방자치단체 역할이 필요한가라는 부분에서는 58%가 공감한다. 그리고 42%가 공감하지 않는다 해서 사실 42%면 좀 상당히 높은 퍼센트지입니다. 그래서 지자체가 남북관계에서는 크게 역할을 하지 못하지 않는가라는 것이 일반 시민의 의식입니다. 사실 이게 강원도 또는 아니면은 경기도 북부 지역이 아닐 경우에는 사실 이런 남북관계에서 사실 영향도 별로 없죠. 별로 없기 때문에 일반 지자체에서 이런 것을 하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19 방역에서 서울형 표준 방역 모델을 지원하는 것에 대해서는 60.3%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고요. 2032년 남북한 서울 평양 올림픽 공동 유치는 57.1%가 남북 관계 개선 및 교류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정전협정, 휴전협정 67주년을 맞은 의식 조사였습니다. 네, 서울시가 서울 상가 건물 임대차 분쟁조정위원회가 접수된 내용을 밝혔는데요. 서울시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 접수된 내용은 86건입니다. 86건 중에서 88%에 해당하는 28건이 최종적으로 합의에 이뤘고요. 그리고 분쟁에서 가장 큰 원인은 임대료 문제였고요. 그 다음으로는 권리금 그리고 수리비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임대인이 주변 시세보다 높은 임대료를 지불하는 경우 그 조정이 요청되면 조정이 되는 건데, 그 분쟁조정위원들은 뭐 변호사 아니면 변리사 이런 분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이런 협상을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혹시 임대료로 분쟁을 겪고 있거나 임대료로 좀 어려움이 겪고 계신 분들은 서울시 상가 임대차 상담센터로 전화하시면 다양한 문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서울연구원이 7월 27일부터 2020년 서울도시인문학 지원사업 공모를 진행합니다. 27일부터 8월 16일까지 접수를 받고요. 서울연구원 누리집에서 신청서를 받아서 급변하는 도시 속에서 인간의 삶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학계와 일반 시민들의 깊은 연구를 공모를 받는 예정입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서울시 연구원 홈페이지를 이용하셔서 한번 나도 연구사업에 한번 종사해보고 싶다 싶으시면 꼭 한번 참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시가 지금 코로나 관련해서 대중교통 이용하시다 보면은 간혹가다 마스크를 쓰지 않거나 아니면 마스크를 코 밑이나 아니면 턱에만 이렇게 딱 걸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이 좀 말하기도 뭐하고 말하면은 싸움 날 것 같고 되게 애매하신데, 이럴 때 스마트폰 앱으로 바로 신고할 수 있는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서울시는 8월 3일부터 또타 지하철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8월 3일부터 여기에 신고 기능을 추가해서 마스크 미착용 승객이 발견될 경우 굳이 지적하지 말고 트러블 만들지 말고 그냥 신고를 하시라. 그러면은 지하철 경찰 있죠. 지하철 보안관이 이렇게 순찰하고 있다가 바로 그 지하철 탑승해서 마스크 쓸 것을 권유하고 요청하고 이것을 거부할 경우 바로 그 과태료를 부과하는 그런 선처 없이 강력하게 대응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한번 깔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문화시설이 일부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 우리소리 박물관도 7월 20일부터 다시 운영을 재개했는데요. 아직 현장 관람이 좀 어려운 분들이 많이 있고 좀 부담스럽거나 좀 꺼리는 분들 많이 있는데, 이런 분들을 위해서 VR 가상현실 전시관을 새롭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소리 박물관 같은 경우는 교과서 속 우리 소리, 아니면 풍수가 속 우리 소리 등 다양한 콘텐츠를 좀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런 콘텐츠들을 VR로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 마찬가지로 서울 우리소리 박물관 홈페이지에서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요. 유튜브에서도 언제든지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 정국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런 인터넷 아니면은 VR, AR, 가상현실로 이런 문화재단이나 아니면 문화 공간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콘텐츠가 만들어져 있으니까 한번 이런 식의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시 교육청 소식인데요. 서울시 교육청이 8월 20일부터 초등학교 1학년 학생 100명과 그리고 학부모 100명을 대상으로 부모와 함께하는 식품 알레르기 온라인 학교 학생 캠프를 개최합니다. 이번 캠프는 역시 대면으로 하지 않고요. 그리고 웨비나 형식으로 온라인 캠프로 진행이 됩니다. 이 알레르기가 상당히 이게 없는 분들은 이 고통을 모르시는데 있는 분들은 정말 괴로워하거든요. 특히 학생들 같은 경우는 급식을 먹잖아요. 급식은 자기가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알러지에 대한 교육이 되게 상당히 중요한데 이런 캠프를 7월 27일부터 31일까지 진행하고 신청은 7월 27일부터 7월 31일까지 신청을 받고요. 그리고 진행은 8월 22일 토요일 날 진행합니다. 혹시 알러지가 있는 부모와 아니면은 학생이 있으면 꼭 신청하셔서 좋은 정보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성호, 뉴스 제작의 김진수, 김호경, 기술의 신선순이었습니다. 뉴스라인은 라디오 금천과 마시면 금천이 함께 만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